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속초에서 횟집을 운영하는 65세 여성입니다. 35년을 남편과 함께 이 바닷가에서 살았어요. 시어머니 모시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생선 손질하고 그렇게 악착같이 일만 했죠. 그런데 작년에 남편이 갑자기 횟집을 팔자고 하더라고요. 나이도 들었으니 이제 편하게 살자면서요. 처음엔 고마운 줄 알았어요. 드디어 남편이 제 고생을 알아주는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남편과 시누이가 짜고 횟집을 팔아서 돈을 챙긴 다음 저를 버리고 도망가려던 계획이었답니다. 35년 세월이 하루아침에 배신으로 끝날 뻔했죠. 하지만 저는 가만히 당하지 않았어요. 딸과 함께 숨겨진 증거를 찾아내고 법정에서 싸워서 제가 받아야 할 것을 모두 받아냈답니다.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긴 이야기지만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가 25에 시집 왔을 때만 해도 횟집은 작은 가게였어요. 테이블이 5개밖에 없는 조그만 가게였죠. 시어머니 혼자 운영하시다가 저한테 물려주셨어요. 미선아, 이제 네가 이 집을 책임져야 한다. 내가 나이 들어서 더는 못하겠다. 네, 어머니. 열심히 할게요. 그때부터 제 고생이 시작됐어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수산시장에 가고 생선을 떼와서 손질하고 가게 청소하고 손님 받고 설거지하고 밤 11시에야 겨우 잠자리에 들었죠. 남편은요? 남편은 낮에 잠깐 나와서 계산대에 앉아 있는 게 전부였어요. 손님이 없으면 TV 보거나 낮잠 자고 친구들 만나러 나가고 그게 남편이 하는 일의 전부였답니다. 여보, 오늘 장사 잘 됐네. 고생 많았어. 당신도 수고했어요. 그래도 그땐 행복했어요. 남편이 옆에 있고 딸도 건강하게 자라고 가게도 조금씩 커지니까 희망이 있었거든요. 시어머니는 제가 시집 온 지 5년 만에 돌아가셨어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였죠. 장례를 치르고 나서 시누이 은숙 씨가 왔어요. 언니, 우리 엄마 유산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유산이요? 어머니가 뭘 남기셨는지 저도 몰라요. 횟집은요? 이 가게 명의가 누구예요? 어머니 명의인 것 같은데요. 시누이는 며칠 동안 집에 머물면서 이것저것 뒤지더라고요. 어머니 방, 창고, 심지어 제 방까지 뒤졌어요.
언니, 엄마가 통장 같은 거 없었어요? 저도 본 적 없어요. 어머니가 그런 거 보여주신 적 없어서. 이상하네. 이렇게 장사 오래 했는데 돈이 하나도 없을 리가 없잖아요. 결국 시누이는 빈손으로 돌아갔어요. 그때 남편이 저한테 말했죠. 우리 운 좋았어. 은숙이가 아무것도 못 찾았잖아. 무슨 소리예요? 어머니가 횟집 명의를 우리 둘 공동 명의로 바꿔놓으셨어. 5년 전에. 진짜요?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응. 나한테만 말씀하셨어. 은숙이한테는 비밀이야. 알면 난리 날 테니까. 저는 고마웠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인정해 주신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10년이 지났어요. 횟집은 점점 커졌어요. 테이블을 10개로 늘리고 직원도 2명 고용하고 속초에서 제법 유명한 집이 됐죠. 관광객들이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였어요. 사장님, 여기 물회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바쁘긴 했지만 뿌듯했어요. 제 손으로 이룬 거니까요. 딸 수연이도 대학을 졸업하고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게 됐어요. 좋은 회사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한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나 승진했어. 우리 딸 정말 대단하다. 엄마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 엄마도 고생 많으세요. 횟집 일 힘들지 않아요? 괜찮아. 엄마는 일하는 게 좋아. 딸은 자주 못 오지만 전화로 안부를 물어줬어요. 그게 저한테는 큰 힘이 됐죠. 그런데 2년 전부터 남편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미선아, 우리 이제 횟집 그만하면 안 될까? 갑자기 왜요? 나이도 들었고 이제 좀 쉬면서 살고 싶어. 아직 건강한데 몰려 조금 더 일하다가 나중에 생각해요. 그래도 남편은 자꾸 횟집을 팔자고 했어요. 처음엔 그냥 나이 들어서 힘든가 보다 했죠. 그런데 6개월 전부터 더 이상했어요. 남편이 자꾸 은행에 가더라고요. 일주일에 두세 번씩이요. 여보, 또 은행 가요? 응, 통장 정리 좀 하려고. 무슨 통장을 그렇게 자주 정리해요? 아, 이것저것 있잖아. 적금도 망이 됐고. 그리고 시누이한테 전화를 자주 하는 것 같았어요. 목소리를 낮춰서 뭔가 얘기하더라고요. 응, 은수가. 그래, 알았어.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 제가 들어가면 황급히 전화를 끊고요. 누구랑 통화했어요? 아, 그냥 친구. 시누이 아니었어요? 아니야, 친구야. 거짓말이었어요. 저는 알았거든요. 그리고 작년 겨울이었어요. 남편이 저한테 진지하게 말하더라고요.
미선아, 우리 진짜 횟집 팔자. 이제 나이도 많고 몸도 안 좋고 더는 못하겠어. 몸이 안 좋아요? 어디가 아파요? 최근에 검사 받았는데 간에 문제가 있대. 뭐? 간이요? 응, 간경화 초기래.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가 봐. 남편은 평생 술을 좋아했어요. 거의 매일 소주 한두 병씩 마셨죠. 그럼 병원 치료 받아야죠. 왜 진작 말 안 했어요? 치료해도 완치는 어렵대. 그냥 관리하면서 살아야 한대. 그래도, 그래서 말인데 이제 횟집 팔고 우리 편하게 살자. 너도 힘들잖아. 남편의 눈빛이 간절했어요. 당신 건강이 안 좋으면 팔아야죠. 얼마에 팔 생각이에요? 부동산에 물어봤더니 15억 정도 받을 수 있대. 15억이요? 응. 이 동네가 요즘 많이 올랐잖아. 횟집도 잘 되고 있으니까 웃돈 받을 수 있대. 저는 고민했어요. 35년을 일군 횟집인데 팔아야 하나. 하지만 남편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알았어요. 팔아요. 대신 병원 치료 열심히 받아야 해요. 고마워. 당신이 이해해줘서. 남편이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날 밤 저는 딸한테 전화했어요. 수연아, 엄마가 할 말이 있어. 왜요, 엄마? 무슨 일이에요? 아빠가 간에 문제가 생겨서 횟집을 팔기로 했어. 뭐? 아빠가 아프다고요? 응, 간경화 초기래. 그래서 이제 일 그만하고 치료받으면서 살려고. 딸도 놀란 것 같았어요. 엄마, 괜찮으세요? 횟집 파는 거 괜찮아요? 응, 아빠 건강이 더 중요하지. 그래도 엄마가 평생 일군 건데 괜찮아. 돈도 받으니까 앞으로 편하게 살 수 있을 거야. 그렇게 횟집 매각이 진행됐어요. 부동산 중개인이 왔고 매수자도 나타났어요. 속초에서 체인 횟집을 운영하는 사람이었죠. 사장님, 이 가게 정말 잘 되네요. 15억에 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약서를 쓰는 날이었어요. 남편이 말했죠. 미선아, 당신은 서명만 하면 돼. 나머지는 내가 다 처리할게. 알았어요. 저는 계약서에 서명했어요. 그리고 도장도 찍었죠. 그런데 이상한 게 있었어요. 매매 대금은 남편 계좌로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왜 당신 계좌로만 들어와요? 공동 명의인데? 아, 그게 세금 문제 때문에 그래. 나중에 반반 나눠서 통장 만들면 돼. 그래요?
응, 걱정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할게. 저는 믿었어요. 35년을 함께 산 남편인데 설마 저를 속일까요? 계약금 1억 5천이 들어왔어요. 남편은 그 돈으로 뭔가를 하더라고요. 여보, 계약금으로 뭐 했어요? 아, 적금 좀 들었어. 나중에 이자 받으려고? 적금이요? 응, 1년짜리. 그리고 한 달 후 중도금 6억이 들어왔어요. 이번에도 남편이 혼자 처리했어요. 이번엔 뭐 했어요? 이번엔 주식 좀 샀어. 배당 좋은 거로. 주식이요? 당신이 주식을 언제부터 했어요? 요즘 공부 좀 했어. 괜찮은 거 있더라고. 뭔가 이상했어요. 남편이 주식을 한다는 건 처음 들었거든요. 그리고 장음 7억 5천이 들어오기 일주일 전이었어요. 시누이 은숙 씨가 갑자기 찾아왔어요. 언니, 오래간만이에요. 은숙 씨, 어쩐 일이에요? 그냥 오빠 보러 왔어요. 오빠 어디 있어요? 안에 있어요. 시누이가 남편한테 가더니 뭔가 얘기를 나누더라고요. 저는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면서 귀를 기울였어요. 오빠 다 됐어요? 응. 다음 주에 장음 들어와. 드디어 끝나는구나. 오빠 고생 많았어. 너도 그동안 기다려줘서 고마워. 그럼요. 우리 약속했잖아요. 무슨 약속이죠? 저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날 밤 남편이 목욕하러 간 사이에 저는 남편 서재로 갔어요. 책상 서랍을 열어봤죠. 그리고 충격적인 걸 발견했어요. 병원 진단서였어요. 검사 결과 이상 없음. 강인흥 정상 날짜를 보니 한 달 전이었어요. 남편이 강영화라고 거짓말한 거예요. 손이 떨렸어요. 왜 거짓말을 했을까? 서랍을 더 뒤지자 또 다른 서류가 나왔어요. 비행기 티켓이었어요. 인천, 방콕, 1월 25일, 2명, 2명? 승객 명단을 보니 김동수, 김은숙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남편하고 시누이, 그리고 방콕 콘도 계약서도 있었어요. 월 임대료 300만 원, 1년 계약, 모든 게 한순간에 이해됐어요. 남편과 시누이가 횟집을 팔아서 돈을 챙긴 다음 태국으로 도망가려는 거였어요. 저를 버리고요. 눈앞이 캄캄했어요. 30년을 함께 살았는데 제가 평생 악착같이 일해서 키운 횟집인데 남편이 저를 이렇게 배신하다니. 저는 그날 밤 한숨도 못 잤어요. 다음 날 아침, 남편은 평소처럼 아침을 먹었어요. 잘 먹었어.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남편이 이상하다는 듯 저를 쳐다봤죠. 왜 그래? 어디 아파? 아니에요. 얼굴이 안 좋은데? 괜찮아요. 남편이 나간 후 저는 딸한테 전화했어요. 수연아, 엄마야. 엄마, 왜요? 목소리가 이상한데? 수연아, 아빠가 엄마를 배신했어. 뭐? 무슨 소리예요? 저는 어젯밤에 발견한 것들을 딸한테 다 얘기했어요. 거짓 진단서, 비행기 티켓, 콘도 계약서. 딸도 충격받은 것 같았어요. 아빠가 그럴 리 없어요. 뭔가 오해 아니에요? 엄마도 그랬으면 좋겠어. 근데 증거가 다 있어. 엄마, 지금 당장 가만히 있지 마세요. 제가 내려갈게요. 응, 딸은 그날 오후에 속초로 내려왔어요. 엄마, 그 서류들 어디 있어요? 저는 남편 서재로 딸을 데려갔어요. 서랍에서 서류들을 꺼내 보여줬죠. 딸이 하나하나 확인하더니 얼굴이 굳어졌어요. 이게 진짜네요. 그러니까, 엄마, 이거 큰일이에요. 횟집 매매 대금이 다 아빠 계좌로 들어왔잖아요. 그럼 아빠가 그 돈 다 가지고 튈 수도 있어요. 그럼 엄마는? 엄마는 아무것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딸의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해? 일단 증거를 더 모아야 돼요. 그리고 변호사랑 상담해야 해요. 변호사? 네, 이건 엄마 혼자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딸은 그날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먼저 사설 탐정을 고용했어요. 남편의 동선을 추적하고 통화 내역을 확인하고 시누이와의 만남을 감시했죠. 그리고 일주일 후 탐정으로부터 보고를 받았어요. 피해자 김동수는 매주 목요일 서울로 가서 여동생 김은숙을 만납니다. 만나는 장소는 강남의 한 카페입니다. 거기서 뭘 하나요? 돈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태국 이민에 대해 상의하는 것 같습니다. 탐정이 녹음 파일을 틀어줬어요. 남편과 시누이의 대화가 선명하게 들렸죠. 오빠, 자금 들어오면 바로 출국해야 해요. 알아. 1월 25일 비행기 예약했잖아. 그 여자는 미선이 아무것도 몰라. 걱정하지 마. 오빠, 그래도 35년을 같이 살았는데 미안하지 않아요? 미안하긴. 근데 어쩔 수 없잖아. 15억이야, 15억. 반 떼주고 싶어? 그렇긴 하지만 우리 엄마도 내 편이야. 엄마가 횟집 명의를 나한테 준 거 알지? 그러니까 미선이는 그냥 직원이나 마찬가지야. 직원이나 마찬가지? 그 말에 눈물이 났어요. 35년을 함께 산 아내를 직원이라고 부르다니. 딸이 제 손을 잡았어요.
엄마, 울지 마세요. 우리 이겨야 해요. 응. 그런데 엄마, 할머니가 정말로 횟집 명의를 아빠한테만 줬을까요? 그렇게 들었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아요. 만약 공동 명의라면 엄마도 권리가 있는 거니까요. 다음 날 저희는 등기소로 갔어요. 횟집 등기부등본을 떼어봤죠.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횟집 명의는 김동수, 박미선 공동 명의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명의 변경 날짜였어요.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하루 전이었어요. 엄마, 이게 무슨 뜻이에요? 할머니가 엄마한테도 횟집을 물려주신 거예요. 그럼 아빠가 거짓말한 거네요? 그런 것 같아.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인정해 주신 거예요. 35년간 횟집을 지킨 저를요. 그런데 남편은 그걸 숨기고 혼자 다 가지려고 했던 거예요. 엄마, 이제 확실한 증거가 생겼어요. 변호사 만나러 가요. 딸이 소개한 변호사를 만났어요. 40대 중반의 여성 변호사님이었는데 가정법 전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상황은 대충 들었습니다. 증거들 좀 보여주시겠어요? 저희는 준비한 증거들을 다 보여드렸어요. 거짓 진단서, 비행기 티켓, 콘도 계약서, 녹음 파일, 그리고 등기부등본. 변호사님이 하나하나 확인하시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승소할 수 있어요. 정말요? 네, 특히 공동명의라는 게 결정적입니다. 남편분이 혼자 매매 대금을 가지려고 한 건 명백한 배임 행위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 재산 가압류를 신청하겠습니다. 남편분 계좌를 동결시켜야 해요. 그리고 형사고발도 동시에 진행하겠습니다. 형사고발이요? 네. 배임, 횡령, 사기 등 여러 혐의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의 말에 용기가 났어요. 변호사님, 하나 더 물어볼 게 있어요. 네, 말씀하세요. 시어머니가 다른 걸 남기신 건 없을까요? 유언장 같은 거요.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겠네요. 혹시 모르니까요. 그날 저녁 저는 시어머니 방으로 갔어요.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한 번도 정리하지 않은 방이었죠. 침대, 옷장, 화장대, 모든 게 그대로 있었어요. 저는 하나하나 뒤지기 시작했어요. 옷장 속, 서랍 속, 침대 밑. 그러다가 화장대 맨 아래 서랍에서 작은 상자를 발견했어요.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죠. 열쇠는 어디 있을까? 저는 화장대 서랍을 다 뒤졌어요. 그러다가 화장대 거울 뒤에서 작은 열쇠를 발견했어요. 떨리는 손으로 상자를 열었어요. 안에는 통장 몇 개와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어요. 편지를 펼쳤어요.
사랑하는 며느리 미선에게 시어머니의 글씨였어요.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세상을 떠났을 거야. 미선아, 35년간 우리 집을 지켜줘서 고마워. 넌 내 친딸보다 더 나를 잘 모셨어. 그래서 횟집을 너한테도 물려주기로 했어. 공동 명의로 바꿔뒀으니 걱정하지 마. 그리고 내가 모은 돈이 좀 있어. 이 통장들은 다 내 거야. 동수한테는 비밀이야. 동수가 욕심이 많아서 혼자 다 가지려고 할까 봐. 이 돈으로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 고마웠어, 미선아. 시어머니 울림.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이렇게 생각하셨다니. 통장을 확인해 봤어요. 모두 제 명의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총 금액은 5억 원이었어요. 시어머니가 평생 모으신 돈이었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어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날 아침 장음이 들어오는 날이었어요. 남편은 일찍부터 들떠 있었어요. 오늘 장음 들어와. 드디어 끝났어. 그래요? 응. 오후에 은행 가야 해. 같이 갈게요. 아니야, 괜찮아. 나 혼자 가도 돼. 아니에요. 같이 가야죠. 공동 명의인데. 남편의 얼굴이 살짝 굳었어요. 그래도 같이 가요. 결국 남편과 저는 함께 은행에 갔어요. 장음 7억 5천만 원이 남편 계좌로 입금됐어요. 남편은 통장을 확인하더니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됐어. 이제 다 끝났어. 바로 그때였어요. 은행 밖에서 누군가 들어왔어요. 법원 집행관이었어요. 김동수 씨 맞으십니까? 네, 저요? 재산가압류 결정문입니다. 귀하의 모든 계좌가 동결됩니다. 뭐? 가압류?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이게 무슨... 그때 딸이 변호사님과 함께 들어왔어요. 아빠, 오래간만이에요. 수연아, 너 왜 여기 있어? 아빠가 엄마한테 한 짓 다 알아요. 무슨 소리야? 딸이 증거들을 꺼냈어요. 거짓 진단서, 비행기 티켓, 콘도 계약서, 녹음 파일. 이게 다 뭐예요, 아빠? 엄마 버리고 이모랑 태국 가려고 했죠. 남편이 말을 못했어요. 변호사님이 차분하게 말했어요. 김동수 씨, 귀하는 배임, 횡령, 사기 혐의로 고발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횟집은 공동 명의입니다. 혼자 매매 대금을 가지려고 한 건 명백한 범죄입니다.
아니야, 이건 변명하지 마세요. 증거가 다 있어요. 그때 저도 말했어요. 여보, 35년이었어요. 35년을 함께 살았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미안해. 나는 미안하다는 말로 끝날 일이 아니에요. 저는 끝까지 싸울 거예요. 그날 이후 모든 게 빠르게 진행됐어요. 경찰 조사, 법원 심리, 증인 신문. 남편과 시누이는 범죄 혐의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증거가 너무 명확했거든요. 6개월 후 판결이 나왔어요. 법원은 제 손을 들어줬어요. 횟집 매매 대금 15억 중 10억을 제가 가지게 됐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남긴 5억까지 합치면 총 15억이었죠. 남편은 배임죄로 징역 2년을 선고받았어요. 시누이도 공범으로 징역 1년을 받았고요. 판결문을 받던 날 남편이 법정 밖에서 저를 붙잡았어요. 미선아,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늦었어요. 나는 정말, 정말 미안해. 35년을 함께 산 아내를 직원이라고 했죠. 그 말 잊지 않을 거예요. 남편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그건 그냥 한 말이었어. 그냥 한 말? 그게 당신 진심이었어요. 저는 돌아서서 걸어갔어요. 뒤에서 남편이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지만 돌아보지 않았어요. 지금은 1년이 지났어요. 저는 속초에 새로운 횟집을 열었어요. 이번엔 제 이름으로요. 미선이네 횟집, 작은 가게지만 손님들이 찾아와 주세요. 사장님, 여기 음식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딸 수연이도 자주 내려와요. 엄마, 장사 잘 되네요. 응, 다행히. 엄마 정말 멋있어요. 이렇게 다시 시작하시고. 엄마는 일하는 게 좋아. 그리고 이제는 내 가게니까 더 좋아. 시어머니 제사날이면 저는 꼭 성묘를 가요. 어머니, 덕분에 잘 살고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바람이 불면 시어머니가 대답하시는 것 같아요. 잘했어, 미선아. 넌 당당히 살 자격이 있어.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착하게만 살지 마세요. 내 것은 내가 지켜야 해요. 가족이라고 해서 다 믿으면 안 돼요. 저처럼 35년을 바쳐도 배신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싸우면 정의는 이긴답니다. 저는 이제 자유롭게 살아요. 누구 눈치도 안 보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요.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